지난 20년, 대한민국은 똑같은 악몽을 두 번이나 겪었습니다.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는 집값, 내 집 마련의 꿈이 절망으로 바뀌는 현실. 많은 사람들은 이 모든 것이 무능한 정부의 실패한 정책 때문이라고 믿어왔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만약 이 모든 것이 실패가 아니라 우리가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거대한 설계의 결과였다면 믿으시겠습니까? 김수현, 그는 노무현 정부에서 종합부동산세를 설계했고 문재인 정부에서는 부동산 정책의 사령탑을 맡았습니다. 지난 20년 대한민국을 뒤흔든 두 번의 부동산 폭등 시기, 그는 늘 정책의 심장부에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좌파 최고의 부동산 전문가, 부동산 정책의 설계자라 부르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설계자는 과연 어떤 설계도를 가지고 있었던 것일까요? 그 답은 그가 직접 쓴 책에 담겨 있었습니다. 자가 소유자는 보수적인 투표 성향을 보이며 그렇지 않은 경우는 진보적인 성향이 있다. 보수당이 자가소유 촉진책을 편 것은 정치적으로도 계산된 것이라는 뜻이다. 이것이 그의 저서에 담긴 구절들입니다. 즉, 집을 가지면 보수화가 된다. 집을 사지 못하게 해야 서민이 보수화되지 않는다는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분석이 아닙니다. 국민의 주거 문제를 경제가 아닌 정치의 관점으로 보고 있다는 충격적인 증거인 것입니다. 국민이 집을 갖게 되면 우리 지지층이 이탈한다. 이것이 바로 그들이 가진 설계도의 핵심 철학이었습니다. 이 무서운 설계도는 어떻게 현실이 되었을까요? 데이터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김수현이 정책을 설계했던 노무현 정부, 대한민국 1차 부동산 폭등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가 정책실장으로 돌아온 문재인 정부, 역사상 최악의 2차 부동산 폭등이 정확하게 재현됩니다. 이것을 과연 우리는 우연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그들은 집값을 잡겠다며 수십 번의 대책을 쏟아냈습니다. 하지만 정책이 발표될수록 집값은 오히려 미친 듯이 날아올랐습니다. 이것은 실패가 아닙니다. 국민들이 집을 소유하기 어렵게 만들고 대신 임대주택에 살도록 유도하는 것, 보유세와 각종 세금으로 집 가진 사람들을 압박하는 것 아니었을까요? 노무현 정권과 문재인 정권을 지나면서 집값은 천정부지로 치솟았고 이제 수도권의 주택 가격은 사실상 서민들에게 구매 불가능한 수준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럼에도 고소득자들은 대출을 이용해서 내 집 마련을 꿈꿔볼 수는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정권에서는 그 싹마저 잘라버렸습니다. 무리해서라도 내 집 마련에 성공했던 사람들을 다시 거리로 내몰기로 작정했습니다. 서울 아파트 가격이 10억 원을 쉽게 넘어가는 현실에 무주택자 주담대 제한 6억. 결과는 서울 고가 아파트는 거래가 뚝 끊겼고 과천, 하남, 성남, 안양 등 서울 인접 지역들은 다시 가격이 상승하기 시작했습니다. 현금과 자산을 가진 진짜 부자들만이 고급 자산을 계속 보유하며 갈아탈 수 있었고, 자산이 없는 자들은 아무리 고소득자여도 고급 자산을 보유하기가 점점 힘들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즉, 개천에서 용 못 난다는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국민들이 내 집 마련의 꿈을 포기하게 만드는 것, 그리하여 그들을 영원히 집 없는 진보로 묶어두려는 이 거대한 설계. 생각해보면 이상합니다. 반기업 친서민에 가까운 그들이 정책만 펼치면 경제적 신분 상승의 사다리는 점점 멀어져 버리니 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서 마지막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국민에게는 집을 팔라고 말하면서 이 설계를 만든 자들은 과연 어떻게 살았을까요? 이 거대한 설계 뒤에서 그들은 무엇을 얻었을까요? 팩트프리즘의 다음 분석에서 아무도 말하지 않았던 충격적인 진실이 공개됩니다. 다음 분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로 응원해 주실 거죠? 감사합니다.